다음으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채익 위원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이채익 위원장님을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울산 남구갑 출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이채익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자연유산 천연기념물 지정 이 행사, 이 아름다운 우리 반구천에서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존경하는 김현모 문화재 청장님과 이선호 울주 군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또 축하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우리 송철호 울산광역시장님과 또한 재선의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울산의 문화, 예술, 관광, 체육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우리 울산 출신 이선호, 우리 이상헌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님께 그간의 노고에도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위해서 안수일 시의회 부의장님과 오늘 꼭 오셔야 될 우리 국회의원님이신데 서범수 국회의원님이 당무로 모시고 변희섭 사무국장님, 또한 손정근 언양발전협의회 회장님과 이재권 우리 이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금명하지 않더라도 귀한 걸음 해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울주 반구천은 뛰어난 자연경관과 여러 자연유산이 잘 보존되어 있고 어, 또한 구곡과 반구대 등 역사문화유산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복합 명성입니다. 특히 대곡천 일대에는 중생대 백악기부터 조선시대까지 여러 자연유산과 문화유산이 분포되어 있는 한국에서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매력 있는 명소인 것입니다. 오늘 오랜 논의 끝에 우리 울주 반구천 일원이 국가지정문화재, 즉 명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참으로 축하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도 지역 국회의원이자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으로서 굉장히 기쁘고 앞으로 이 후속 대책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철저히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명성 지정까지 노력해 주신 울산시와 문화재청 담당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참으로 이 명성 지정까지는 이천 년부터 세 차례 거쳐서 지정 실패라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마는 온 시민들의 염원 끝에 오늘에야 반구천 일원이 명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자연경관이 뛰어난 공유하천과 공룡 화석 발자국 등 지질적 특성을 잘 보존하고 있는 반구천과 반구대를 중심으로 한 역사 문화 유산들이 울산 시민을 넘어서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최고의 명성이 되도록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사는 모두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국회에서 우리 동료 의원님들과 반구천 일원 명성 지정을 시작으로 반구대의 세계 유산 등재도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특히 명성 지정 이후에 사유지 보상 문제, 또한 주차장 확보 등 진입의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도 오늘 문화재청장님 와 계십니다마는 어, 올해부터 예산이 꼭 확보돼서 진행이 되도록 하고, 특히 이 천전리 각석이나 반구대 암각화의 여러 가지 안전 문제, 훼손 문제 이 부분을 지금부터 철저히 국가 차원에서 우리가 대비하고 노력해야 되겠다는 말씀과, 또 얼마 전에 서울대학교 나영일 교수 등 관련자들이 여기에서 바로 선사인들이 했던 활쏘기 시범 행사가 재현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문화재청 관계자와 또 서울대학교 나영일 교수와 면담을 했습니다마는 이 활쏘기 문제도 관련 입법과 예산을 꼭 내년도에는 챙겨서 이 활쏘기 행사가 이제 전국 단위의 행사로 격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거듭거듭 축하의 말씀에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채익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